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왜 하나님이 이 각각의 사람들을 이 성경 안에 두셨냐는 거예요. 그것은 그들의 삶을 우리가 배우자는 거예요. 그 사람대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았다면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해서 승리했느냐. 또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나님이 택했지만 어떻게 보면 버림받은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인생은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됐을까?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여러분이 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느헤미야를 읽으면서 하나님이 이 느헤미야를 부르셨고, 그리고 이 느헤미야는 그 일들을 어떻게 하냐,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그 환경이 우리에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시간들, 내게 주어진 사람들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많고 나는 요거밖에 안 돼요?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이 작은 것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할렐, 할렐루야. 하나님 지금 그거를 보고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옛말에 첫 술에 배가 불러요? 절대 안 불러요. 여러분, 그거하고 똑같이 우리가 주어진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내게 주신 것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보여줬던 것이 신약의 누구예요? 어린아이였어요. 오천 명을 먹여야 돼요. 근데 오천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는 남자 장정수만 오천 명이고 거기에는 오천 명에 네 배면은 거의 몇 명일까요? 이만 명이에요. 어린아이들은 숫자도 안 셌고 여인들 연세 드신 부분들은 어, 연세 드신 분들은 수도 안 셌기 때문에 사실은 그 자리에 이만 명이 넘는 수가 있었어요. 왜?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은 남자보다 여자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이만 명도 더 된 숫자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먹을 거를 구해와라. 그런데 어느 누구도 안 됩니다. 그 계산 빠른 빌립은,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돈을 주고 사갖고 와도 지금 여기에서 누가 이만 명의 음식을 당장 만들 수 있겠냐고 이러면서 다 안 된다고 할 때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에게 드려요. 여러분, 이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신앙이라는 것은 이거예요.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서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작은 거를 갖고 있어도 주님 여기 있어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우리를 무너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느헤미야는 그런 자였어요. 그가 그 바벨론이라는 그 거대한 나라에서 거기에서 자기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기의 신분은 어떻게 보면은 전쟁의 포로요, 노예예요. 자기 부모가 그랬고 자기 역시도 신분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뭐예요? 기도해요. 금식하며 기도해요. 그리고 움직이지 않아요. 때를 기다려요. 할렐루야. 우리는 항상 우리의 인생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 자꾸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시간들, 여러분 주어진 사람들, 주어진 환경들에서 여러분이 그 작은 일에 충성하기를 바래요. 하나님 지금 여러분에게 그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막 거대하고 처음부터 뭔가 막 잘 되고 그러면 더 좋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절대 그렇게 시작하지 않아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뭐였냐? 바로 어, 왕의 술 맡은 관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왕에게 술을 어, 맡아서 왕에게 드리는데, 여러분, 이 신하들은요 절대 왕 앞에서 근심 있는 얼굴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근심 없는, 근심 어린 살, 어, 표정으로 살아가면 될까요? 안 돼요. 세상 사람이 근심이 가득한 사람을 보고 예수를 믿을까요? 안 된다니까요. 그러나 어쨌든 여기에서 이 왕 앞에 근심이 있었던 것은 여러분 무슨 자기의 일 때문에 근심이 있었던 게 절대 아니라니까요. 왜냐하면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지금 왕에게 엄청난 총애를 받는 자예요. 왜냐하면 왕의 음식이라든지 떡이라든지 술을 맡길 만한 사람들은요, 그 당시에는 마찬가지, 뭐 우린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안에 뭘 집어넣을지 어떻게 하냐고, 술 안에 뭘 집어넣을지 어떻게 하냐고요. 아무나 그런 자리에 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느헤미야는 왕의 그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근심하고 염려했던 것은 오직 조국이었어요. 할렐루야. 오직 나라의 일이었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은 이 땅에 대한 염려들이 하나도 염려가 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안 돼도 감사, 돼도 감사해요. 왜냐면 하나님이 지금 허락한 것이기 때문에 안 돼도 감사. 안 되는 것조차도 누가 허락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늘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나에게 지금 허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 이 느헤미야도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무엇이 근심이 되냐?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근심으로 그가 얼굴이 어두워졌지, 자기의 신분, 자기의 환경, 자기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의 그, 어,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이 왕 앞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내가 믿음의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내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 왕의 허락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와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또 이 느헤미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하느냐? 성전, 그 예루살렘 성 주위를 돌면서 구석구석 그것을 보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무엇을 하기 전에 우리의 무너진 것이 무엇인지를 봐야 돼요. 내 안에 무너진 것이 무엇인지 모르면 우리는 절대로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가다가 다시 무너지고, 가다가 다시 대적이 내, 어, 내 성전, 마음의 성전으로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무너진 것이 무엇이냐? 내가 어떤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내 안에 무너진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이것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요. 그러면서 그 무너진 것을 바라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그 성령으로 이 충, 사람들을 충동질하는 거예요. 그러, 그러면서 이 지금 이 성벽이 세워지고 성문이 세워지기까지 딱 며칠 걸렸다고 그랬어요? 며칠 걸렸어요? 며칠 걸렸을까요? <clears throat> 오십이 일이 걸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십이 일은 지금 한 달하고 반이에요. 한 달 반 만에 뭐가 완성이 됐어요? 기쁨이? 뭐가 완성이 됐어요? 한 달 반 만에? 성문, 성벽, 그죠? 해파된 성벽과 성문이 완성이 됐어요. 오십이 일밖에 안 걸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각각이 일을 분담했다는 거예요. 각각이 자기가 맡은, 오늘 지난 우리가 어, 목요일날 새벽에 읽었던 것 같이 삼 장에 그 성문을 각각이 다 맡았어요. 일 잘하는 사람이 한꺼번에 다 한 게 아니라 거기는 연약한 자들도 있고 어, 똑똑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여러분 각자가 다 자기의 문을 맡았어요. 그러니까 오십이 주가 걸린 거예요. 잘하는 사람만 데리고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다 각자가 자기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니까 오십이 일 만에 성문이 열두 문이 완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깨달음을 줘요. 여러분의 각자의 맡은 일을 못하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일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 목사님이 책임이에요. 교회가 이렇게 되는 것은 목사님의 문제예요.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 것이 목사님만의 문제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어떤 일을 이루어갈 때 그 일들이 안 된다고 해서 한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줘요. 모두 각각이 그 문을, 성벽을 그 자기의 분량대로 맡겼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연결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해요. 여러분, 이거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모든 일들은 여러분 그 사람이 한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해버리면 어떻게 돼버려요? 외적의 대적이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오게 되고, 그리고 무슨 일이나 다 똑같은 거예요. 자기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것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어떻게 튼튼하게 그것을 만들 것인가, 그것에 여러분 집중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아무리 모두가 합심하여서 그 일을 한다고 해도 무너져 내리게 되고 힘들게 되고, 여러분 그렇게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늘 사 장 여러분이 읽은 것 같이 여러분 방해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방해가 있었어요. 조롱했어요. 어, 쟤네들 그거 성 세워봤자 어, 금방 무너져 내릴 거야. 우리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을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 하더라. 여우가 뭐예요? 여우. 여우라는 것은 우리 그 동물 여우 얘기하는데 성경에서 여우는 뭐냐? 사단이에요.
어, 여우는 영적인 의미로는 악한 사단을 의미해요. 그런데 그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진다. 그 얘기는 뭐냐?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세우고 말씀으로 세우고, 그런데 우리의 성벽 그리고 우리의 성문을 지키지 않으면, 문을 이렇게 튼튼하게 세워놓지 않으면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진다는 얘기는 사단이 쿡 찌르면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쿡 찌르면 무너져버리고 쿡 찌르면 무너져버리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일이 진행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해요. 하나님이여 우리가 들으소서. 우리 다 같이 사절 읽겠어요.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아멘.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지금 이 느헤미야가 한 것은 무엇이냐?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무너지게 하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 앞에 여러분 뭐하라고 지금 느헤미야가 가르쳐 주느냐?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어떤 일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약에 와서 정확하게 예수님이 말하잖아요. 너희들 기도 외에는 어떠한 능력이 나가지 않는다. 근데 우리는 그 기도의 줄을 자꾸 쉬어요. 조금 괜찮아지면은 또 안 하게 되고, 조금 편안해지면 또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우리는 싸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싸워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게 시작합니다. 그들과 대적하지도 않아요. 그들하고 싸우지도 않아요. 뭐예요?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저들이 저렇게 하는 것은 누가 악한 사단이 하나님, 하나님을 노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계속 이뤄가요. 포기하지 않아요. 우리 육 절 다 같이 읽겠어요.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이 들여 일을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여러분의 마음이 그곳에 없으면 그 일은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백성의 마음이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성도들이 다 각각 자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냥 자기 먹고 살 것만 생각하지 교회에 관심이 없으면 교회에서 뭐를 하든지 목사님이 아 이거 합니다 모여주세요 그러면은 다 뭐 애 키우고 소 키우러 간다 결혼해야 된다 마치 이 신약에 말씀한 것 같고 똑같이 자기 먹고 살게 바쁜 거야. 교회가 되든지 말든지 영혼들이 구원되든지 말든지 다 내 삶, 내 즐거움, 내 기쁨, 내 자녀, 내 가정 이거밖에 생각을 못하는, 그렇게 된다면 이 성벽은 건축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절대 못해요.
지금 백성이 마음 드렸다는 것은 오직 거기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온 마음을 다 드렸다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또 칠 절 줄 읽어보겠어요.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 다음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라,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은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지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내용을 읽으면서 저는 이야, 우리의 이 마음 심령 안에서 움직이는 그 상황들을 보게 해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성이 이렇게 올라가고 중수되어 가니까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암몬 사람들, 아스돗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이 중수되는데 난리가 난 거야. 여러분이 지금 믿음 안에서 서려고 하니까 지금 난리가 났어. 누가? 악한 영들이, 악한 사단이 난리가 났어. 오, 저 큰일 났네. 곧 있으면 저 성벽이 지어지기 전에 빨리 회파해야 돼. 이러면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그동안은 말만 했던 그들이, 그동안은 이 생각으로 들어오게 했던 그들이 지금 이제는 어떻게 해요? 더 강하게 지금 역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들을 보면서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어떻게 되기 시작해요? 막 처음에는 막 어, 같이 성을 지어보자, 막 우리가 이걸 하자, 막 다 그냥 기뻐가지고 막 시작했는데 주위에서 방해 공작이 오니까 바로 나타나는 것이, 아, 우리 못하겠어요. 우리 역사를 어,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어요. 우리, 여기 지금 우리 십 절 십일 절 십 절 십일 절 다 읽겠어요? 시작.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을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자. 아멘.
여러분, 이거와 같이 이젠 지쳐요. 이게 계속 걷다 보니까 지치는 거야. 이게 말씀대로 산다는 게 지쳐. 여러분 맞아요. 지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게 뭐예요? 기도예요. 여러분을 지치지 않게 하는 게 기도라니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고 있다면 반드시 역사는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요. 할렐루야. 그 역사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원수들이 그들에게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한 사이에, 그들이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 악한 영들은 여러분이 깨닫지도 못한 사이에 여러분 안에 쑥 들어와. 그리고 마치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인 것 같이, 마치 느끼고 깨닫지도 못하게 여러분, 여러분 안에 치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자 느헤미야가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제는 어, 칼을 잡으세요. 창을 잡으세요. 활을 들으세요. 그래서 이 공사는요, 한쪽에는 망치를 들고 한쪽에는 창과 칼을 들고 이 공사가 계속해서 이어졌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이 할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여러분 칼이 되시는, 칼은요 성경에서 성령의 검은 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거와 같이 여러분이 이렇게 밤, 새벽이고 밤이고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일과, 그리고 여러분이 또 낮에 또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면서 느헤미야가 하는 얘기, 우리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어요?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느헤미야가 강하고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고 그분 앞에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어려운 시간들도 누가 허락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그 누군가에게 원망하게 돼요. 어떨 때는 부모를 원망하게 되고, 어떨 때는 직장 동료를 원망하게 되고, 어떨 때는 상사를, 선생님을, 여러 가지 주의 종을 원망하게 돼요.
그런데 그렇게 허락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인생이 묶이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누구 때문이라는 원망이 여러분 안에 계속되어진다면 여러분 절대로 신앙은 성장할 수 없어요. 그것은 누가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을 누가 잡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의 재해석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기 위한 거라고. 저희 딸 메리가 어렸을 때 이제는 조금씩 세상의 물정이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한국에 와서 이제는 세상의 물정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아, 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어, 하나하나 세상 물정을 보기 시작하면서 이 딸아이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부모도 믿을 수가 없구나. 왜냐면 저희가 미국에서 공부하고 와가지고 정말 그 이미 준비된 교회에 외국에서 유학까지 하고 왔고, 그러면 얼마든지 찾으면서 준비된 좀 여유 있는 그런 교회로 들어가서 사례비를 받으면서 사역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 목사님은 아, 그런 거는 신경 쓰시는 분이 아니에요. 저희 목사님은 개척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목사님이 먼저 와가지고 어, 개척을 하셨고, 저희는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왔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것들이 이제 정리해야 될 것들도 있고, 또 마음의 준비도 이제 저희 딸에게 준비할 시간도 줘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방학 때 이제 한번 한국에 들어왔는데, 이제 저희 목사님이 원룸에 이제 살고 계셨어요. 교회 근처 원룸에. 근데 이제 원룸에 살면서 저희 딸아이가 원룸을 딱 가가지고 말은 안 했어요. 그때, 그 당시에 그 아이가 한국 나이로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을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 와가지고 아빠의 방을 딱 보고 말은 안 했어요. 또 생각이 깊은 아이라서 자기 감정을 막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런 말을 잘 안 했어요. 그런데 그 광경을 딱 보고 속으로 계산을 한 거예요. 원룸에서 우리가 한국에 들어오면 여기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생각한 거예요. <laughs> 그 원룸에서. 방이 없잖아요. 그냥 룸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아, 그러면 나는 이 베란다 쪽으로도 방을 만들어서 이 방이 이제 내 방이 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부모를 생각하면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딱 저 그때 간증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부모를 보니까 소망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붙잡게 됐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붙잡으면 돼. 근데 하나님을 안 붙잡으려고 그래. 소망이 없으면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겨야 되는데, 아, 우리 부모는 저러고, 어? 저, 왜 나한테 이렇게 해주지도 못하려면서 왜 나를 낳았어? 응? 다른 가정들은 다 저렇게 여유있게 사는데 나는 내 인생은 이게 뭐야? 이러면서 그걸 원망하는 사람들은 원망 때문에 안 보여. 뭐를 해야 될지 안 보여. 그것에 묶여버린 게 왜 문제가 되냐면 열리지가 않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한 가지 일이 안 보여요. 전체가 다 보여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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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서 음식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우리가 렌즈가 인덕션이 있으면 세 개 인덕션이 있으면 세 개를 다 사용을 해요. 일을 잘하는 사람. 일 못하는 사람 하나만 켜놓고 해. 예를 드는 거예요. 왜? 안 보여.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음식을 잘하는 사람은 아, 이거 한 다음에 얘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얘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거 이거를 하자. 이렇게 불을 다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막혀있는 사람들은 안 보여. 음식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안 보여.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도. 내가 누군가를 계속해서 원망하고 나의 환경을 비하하고 내 살아온 그거에 대해서 묶여있는 사람, 과거에 연연해 있는 사람은요, 일이 안 보여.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안에 있는 것들을 해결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결해야 돼. 해결해야 돼. 우리가 피곤해서 졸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졸리는 거 역시도 지금 영적으로 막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너무 피곤하면은 진짜 뭐 두 시간, 세 시간 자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그 외 다섯 시간 이상 자는 경우는 졸 수가 없거든요. 절대로. 깨어있으면 두 시간 자도 졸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안에 영적인 것이 막혀있으면 여러분 모든 것도 똑같이 다 막혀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과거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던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앞에 재해석을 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런 상황에서 나를 이렇게 회복시키셔서 또 그런 어려움 속에 있는 아이들을 구원해야 되고 살려야 되고 영적으로 정말 과거의 어떤 상처로 인해서 막혀있는 아이들에게 내가 돌파하고 나면 그 아이들을 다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와 같이 여러분 이 느헤미야와 같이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것들 하나님 무너져 버렸고 사단의 공격으로 회파되었던 하나님 나의 성문을, 성벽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일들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게 주어진 그 환경에서 하나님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이 딴 데 있다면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귀한 사명을 주셨는데 하나님 나의 연약함들을 고백합니다. 주여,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다시 하나님 일어납니다. 주여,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무너져버린 이 성벽을 하나님 다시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먼저 내 자신을 세우며 또 이 민족의 하나님 성벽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삼월 일일 하나님 이 광화문의 집회, 그 광화문의 예배 위에 하나님 주의 성령이 임재하여 주시고 이 땅이 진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진동시켜 주시옵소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성령을 아버지 느끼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되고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한없는 은혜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삼창 외치시면서 먼저는 내가 바로 서야지 이 나라가 바로 섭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여 외치면서 내 자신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내가 더 기도의 자리에 머물게 해달라고, 또한 하나님 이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이제 우리 다같이 주여 삼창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